오늘은 만든 두 애니메이션을 상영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잘 봐주세요. 얍. 자, 봅세다 봅세다. 펀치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이것으로 끝입니다. 아, 이것도 있습니다. 그냥 괜찮은 생각 나갖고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그냥 이렇게 끝났습니다. 그럼 오늘 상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아, 이거 근데 뭘로 제작해야 되냐? 그냥 한 개, 커스텀 한 개 만들고 가? 저번에 총 좀 못 만들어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아, 나 근데 이게 요것들이 레전드야, 요것들. 응? 아, 이번엔 뭘 만들어 보실까요? 손도끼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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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으로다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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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 엑스칼리버 만들까? 아, 이름을 제대로 짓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나 이거 신버전에서 구버전으로 옮길까요, 저? 추천 좀 해주세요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이 말인겨. 자, 그럼, 아, 저는 참고로 두 어플을 사용합니다. 음, 일단은 녹화 촬영은 모비즌으로 하고요. 편집은 그냥 캡컷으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촬영이 될 예정입니다. 음, 비교적 똑같이 해야 되는데. 오늘 다크나이트를 봤어요, 다크나이트. 아, 잠깐만, 이거 잘못 소환했다. 아무튼 다크나이트를 봐갖고 음, 꽤나 재밌더라고요, 다크나이트. 제가 지금 말하면서 이걸 하잖아요. 만약에 안 들렸다면은 지금부터 말하겠습니다. 방금 두 애니메이션 상영했잖아요. 그리고 현재 이거 만들고 있고, 그래갖고 현재 최대한 빨리는 아니고 조금 느리게? 느리게 만들어야 한다고 해야 하나? 모르겠어. 이 상태로 그냥 손도끼 만들어요, 말어? 만들어야겠다, 그냥 이 상태로.
하, 이 상태로 손도끼 만들면 살짝 이상할 것 같기도 합니다만 살짝 비중이 이쪽으로 쏠려져 있어요. 이쪽으로. 그러니까 이쪽으로 날을 만드는 게 맞겠죠? 음. 이런 느낌으로다가 조금만 더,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손도끼를 만들려고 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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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런 느낌으로 그립감 좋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존나게 소환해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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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호이샤 호이샤 이런 느낌으로다가 음, 음, 음,
종목은 한 명이 설명하고 한 명 맞추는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많이 맞춘 팀은 인당 두 개씩, 즉 네 개의 선물을 여기서 골라요.
음,
이 등은 두 개, 인당 하나씩의 선물. 삼 등 팀은 두 명이잖아요. 삼 등 팀은 남은 거.
음. 아따, 아따. 여기에다가 이런 느낌으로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그냥 대충 붙입시다. 어? 이제 돌이킬 수 없어. 이제 이건 손도끼야. 손도끼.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이거 있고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아 갑자기 라그막 느낌이 나오네요. 갑자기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쓱싹 베어버리지만 날이 없어요. 현재 상태는. 그렇기 때문에 날을 만들어줄 겁니다.
음. 아유, 심심해라. 요즘 제가 살짝 심심한 끼가 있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제 영상을 안 봐요. 유튜버 그냥 접을까? 이런 생각도 드는데, 아, 일단 뭐 저는 그랬다가는 왠지 모든 걸 포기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요. 요즘에, 요즘에 조금 제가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하는 일이 살짝 안 돼요, 잘. 그러니까 아, 이것까지 포기해버리면 나 진짜 가망 없는 놈 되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현재 영상을 찍어 올리는 중입니다. 여러분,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제 악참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제발요, 제발. 아무튼 오늘 커스텀 만들기로 이렇게 끝을 내밀까요? 아니면은 좀만 더 화려하게 할까요? 그냥 이거 의미 없으니까 크기만 좀 더 줄이고 이제 끝냅시다. 오십, 오십, 또 오십, 오십. 하지만 컬러는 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황금 느낌이 나죠? 황금 느낌이 살짝 나는 요, 요 느낌입니다. 그것은 제가 원하던 것입니다. 이 느낌이죠? 저번에 제가 총 이거 있죠? 윈체스터를 모방으로 아, 그거를 조금 뭐라 해야 되냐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 다음은 용신. 그 전에 만들었던 거죠. 이, 요, 요 총 전에. 근데 그 전에 만들었던 총은 글락입니다. 요거. 여러분들이 미디어에서 많이 보셨겠죠? 음, 제가 커스텀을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옛날에 카타나 만들려다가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마체테가 돼버렸죠. 그리고 그 다음은요, 검기, 기본 임팩트입니다. 이거 만들라고 옛날에는 기본 임팩트만 조금 만들고 그러면서 재밌게 놀았어요. 재미로 시작한 건데 이걸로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검기 투인데 이거는 칼에 뭔 느낌으로 해야 되지? 칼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, 뭐 나중에 사용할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. 검기 투예요. 뭔 느낌인지는 아실 텐데. 이거는 순간이동할 때, 바람처럼 이동할 때 쓰이는 거고, 돌리기, 칼 돌리기 할 때 쓰이는 건데 제대로 못 만들었고, 악기, 그 노래에 나오는 겁니다. 마이크랑 드럼 한 짝, 그리고 기타. 이거를 이거를요, 어떻게 양면으로 만들었냐? 두 개를 소환하고 한 개는 이렇게 만듭니다. 그리고 그걸 두 개 설치하면 딱 되죠. 그리고 가운데, 요 가운데 상자, 네모 상자 한 개만 해주면 드럼 완성. <laughs> 이렇게 만들었죠. 하이샤. 아무튼 그렇고, 기어 이건 왜 만들었지? 밀짚 모자. 예, 개 같습니다. 진시, 음, 조금 괜찮네요. 칼이 양날이라서 그런지 좀 더 멋있습니다만 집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칼을 집기가. 그 다음에 머리카락. 이거는 최근에 그거 바람의 발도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사용됐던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얼굴. 이건 눈깔입니다만 굉장히 못 만들었어요. 망토, 예. 그냥 그저 그런 망토입니다. 블래스터, 개 못 만들었어. <laughs> 왜 나, 내가 이따구로 만든 거지? 요즘에 나였다면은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했겠죠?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얘는요 좀만 더 아래쪽으로 한 다음에 요거를 위쪽으로 한 다음에 요거를 찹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망했습니다. 망. 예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 다음은 굉장히 잘 만든, 제가 친구랑 같이 게임을 할 때 나혼랩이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심심해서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까지 잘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. 그리고 그 성진우가 다른 칼을 또 쓰더라고요. 그 칼이 이 칼입니다. 예. 음, 이거가, 이거는 그냥 만들고 포기할까 싶었었는데 은근히 잘 만들어서 저한테 굉장히 잘 우대를 받고 있는 친구죠. 충격파, 예. 그냥 말 그대로 충격파예요. 음. 샵! 바람의 검. 아, 이게 잘 만들었으면서도 쓰레기 같죠? 잘 만들긴 했는데 집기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살짝 짚는 게 어려웠어요. 요 빨간 점 때문에. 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집 요거 있죠. 그리고 바람의 검 다시 제작한 겁니다. 이건 따로 제가 윗부분을 만들고 칼날은 초록색으로 덧칠했고, 마체테 제대로 만들었지만 간단해요. 굉장히 이상하죠. 용두의 낫. 이게 왜 용두냐? 용두같이 생겼죠? 근데 개 같습니다. 예. 뭐 토하는 거야 뭐야.
난 왜 저따구로 만들었을까요? 그 다음에 이렇게 글록, 그리고 용신, 그리고 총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만든 거 이거 따끈따끈하게.
저도 모르는 건데
그럼 전 이만 안녕히 계세요.